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작은 공간도 든든하게 코르크 보드판으로 메모와 아이디어를 손쉽게 정리하세요. 30x40 크기로 실용적이며 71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ANYOU 빅 사이즈 타공판 선반 흰색. 넉넉한 수납 공간을 확보하고 싶으시다면 놓칠 수 없죠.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예쁜 인테리어 효과는 덤. 3위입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을 원한다면 ANYOU 빅 사이즈 타공판 선반으로 깔끔한 인테리어를 완성해보세요. 17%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이케아 스코디스 페그보드는 공간 효율성을 높이는 멋진 아이템. 다양한 사이즈와 액세서리로 나만의 개성 넘치는 수납 공간을 만들 수 있어요. 단돈 10,900원으로 깔끔한 화이트 선반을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앤비커머스 인테리어 타공판. 놀라운 70% 할인. 세련된 MINTTT 화이트로 공간을 화사하게. 이케아 타공판을 찾는 당신께 15,740원에 드리는 절호의 기회. 지금 바로 제품링크.